잠깐, 구독 누르셨나요? 안녕, 난 마킴이야. 오늘은 데몬 종족 각성을 해보자. 여기는 4800 신규 섬, 던전이 있는 섬이야. 잘 따라와. 선착장 기준으로 왼쪽 방향. 성문을 하나 지나가고 왼쪽, 오른쪽. 찾았다. 드라비엘.
Bikianan a jonjok, si rahe.
뭐?
Ingon joa, dungeon a suchan solopun chopko wa. Urigashin suda.
천사는 던전 1층과 2층에서 잡으면 돼. 이제 할 수 있지?
Hittel back k waddle bang on one.
아, 깃털이 없네? 여기는 1세계 스카이 아일랜드. 여기서 깃털을 충분히 모아가자. 각성도 해야 하니까. 깃털을 모아왔어.
Gura.
아, 그냥 빨리 해줘. 오, 어때? 정말 못생겼잖아?
Ichagaksum, dungeon asa on magilpun. Job aryagatui.
오케이.
Urinun armaba, ak, ma, ak, ma.
악마도 던전 1층과 2층에 있어. 이번엔 깃털 150개와 700만 원이 필요하네? 어머? 고리가 생겼는걸? 뿔 2개와 뿔 1개? 선택이 가능한가 봐. 자, 이제 마지막이야. 악마 성으로 가자. 시간을 추가해주고 NPC에게 말을 걸자.
Ajagon kun nam.
알았다고. 먼저 퍼즐을 풀고 소환된 드라피엘을 잡아야 해. 다시 NPC에게 말을 걸면
Sungong.
오, 멋진 날개까지 생겼어. 어때? 정말 멋지지 않니? 이도류 섬 성 안에서 각성 정보를 확인해보면 V1 하늘을 날 수 있고 낮에는 15%, 밤에는 30%의 회복량 증가. V2 비행 속도 증가, 낮에는 25%, 밤에는 50%의 회복량 증가. V3 active skill R 공격력 10% 증가 10초, 50% 피해량 감소 5초, 밤 A속 15 증가. 정말 멋진걸? 모두들 데몬 종족 3차 각성 도전해보는 게 어때? 구독, 좋아요 눌렀겠지?